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이 페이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부터 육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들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함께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아멘. 본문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신 예수님께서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 신문을 당하고 급기야는 사형 판결을 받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재판에 관한 모든 내용들은 오늘 본문에서 읽은 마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과 또 누가복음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요한복음을 통해서도 이에 대한 배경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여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에 있어서 대제사장은 대속죄일인 칠월 십일에 지성소에서 자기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렸고, 또 한 가지 법률적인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유대 최고 재판기관을 소집하고 의장이 되어서 이 일들을 주재하였습니다. 원래 대제사장은 아론 계열의 직계 후손이 맡아서 또 종신직으로 수행해 왔었지만 혼란스러웠던 이 중간기 시대 이후에는 이런 원칙들이 지켜지지 않았고 통치자들에 의해서 임명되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부터 또 예루살렘이 멸망하기까지 한 백여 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무려 이십팔 명의 대제사장이 그들의 어떤 직임을 받고 일했다라는 기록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우셨던 대제사장직에 대한 모든 정통성, 어떤 그런 부분들이 다 무너져 있었던 시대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타난 대제사장은 가야바가 그 당시에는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이 잡히시던 때에는 오히려 현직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보다 그의 장인이었던 전직 대제사장이었던 안나스가 이 모든 일에 있어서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을 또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증거해 줍니다. 왜냐하면 어, 가야바의 집으로 오늘 본문에 있는 그 내용의 예수님의 어떤 신문을 받기 전에 먼저 어, 전임이었던 안나스의 집에 들려서 예수님께서 신문을 받고 이곳에 도착했음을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래 오늘 예수님이 잡혀 심판을 받으시는, 이 재판을 받으시는 산헤드린 공회는 안식일이나 절기가 없는 날에 열렸어요. 그리고 밝은 대낮에 열렸고, 그리고 반드시 공개된 장소에서 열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지금 예수님 잡히시던 이 밤은 어떤 날이죠? 유월절입니다. 절기 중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밤중에 잡혀가셔서 재판을 받고 신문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공개된 장소가 아니라 가야바의 집에 모여서 재판을 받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그들이 했던 모든 산헤드린 공회의 이 재판에 관한 일들은 불법적인 것이었다라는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모든 불법적인 집회를 해서라도 지금 이 대제사장들과 또 서기관들과 장로들로 칭함을 받는 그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수를 동원해서라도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다라는 것을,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그들의 의도와 그들의 모든 방법과 그들의 모든 시도가 하나님 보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보기에도 자기들 스스로가 지켜왔던 모든 규법 안에서도 벗어나 있었다라는 것, 불법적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십사 절에는 그런 예수님에 대해 소개를 하면서 베드로에 대한 한 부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 안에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은 아, 제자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다른 사람은 다 그렇게 하더라도 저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도 죽을지언정 주님을 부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하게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시던 그 밤에 그는 제자들과 함께 도망치는 무리 속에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음속에 예수님이 염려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위험을 무릅쓰고 그는 가야바 그 대제사장의 집에 숨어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불을 쬐는 그런 모습을 성경에서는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 스승이셨던 예수님, 주님이셨던 예수님은 정말 불법적인 그 집회 가운데서 당당하게 재판을 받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의 제자 베드로는 그가 제자인 것도 드러내지 못하고 그 아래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불을 쬐고 이 모든 일들을 곁에서 지켜보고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세상 가운데 베드로와 같은 모습으로 혹시나 있지는 않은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드러내지 못한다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 가정이든 일터이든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만나는 어떤 사람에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나는 평강교회에 다닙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면 우리도 오늘 베드로처럼 그저 세상 사람들 틈에 앉아서 불을 쬐고 있는 어떤 아무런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조차 드러낼 수 없는 그런 삶의 시간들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힘들고 두려워도 특별히 군대를 가거나 또는 사회생활을 시작할 때 우리 경험하는 거 아닙니까? 처음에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친밀해지고 그 조직 안에 융화되고 동화되기 위해서 자기의 어떤 부분들을 드러내지 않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잠시의 일이고 우리가 믿는 신앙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미루고 우리가 드러내지 않으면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시간을 놓쳐요. 그리고 그 사람들과 똑같은 행동 속에서 무엇인가 우리가 달라야 되는 주장을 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향기를 드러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 또 알게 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 고리를 끊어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자라면 예수 믿는 자로서의 향기가 드러나야 되는 것이, 내가 어디에 있든지 누가 나를 향해 이야기하더라도 저 사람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 저 사람은 신앙이 있는 사람, 저 사람은 예수님 믿는 사람 이라는 그 어떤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내야 하는 것이, 만약 여건상 지금 당장이 어렵더라도 나중에라도 그 사람들이 내가 예수 믿는 줄을 알게 되었을 때 과연 그래서 그 사람이 예수를 믿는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 말하고 행동하고 언젠가 우리가 그와 같은 모습으로 드러날 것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가운데, 또 말 가운데, 행동 가운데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에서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판결이 내린 것이죠. 그래서 증거를 찾았지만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사로잡고 했던 모든 불법적인 것들이 어떻습니까? 이 공회 안에서 계속 드러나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했지만 반대로 그들의 이 공회를 통해서 예수님이 죽을 이유가, 죽으실 이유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 증거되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오십칠 절에서 오십구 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거짓 증언합니다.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성경이 증언하고, 증언하고 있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어졌거늘 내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말씀하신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말씀은 뭡니까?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겠다는 겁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는 것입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겠다. 그리고 이 말은 예수님께서 건축을 하겠다, 건물을 올리겠다는 그 표현이 아니에요. 헬라의 문법적인 동사에 사용하는 부-, 보면은 일어나겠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죽었다가 살아나시게 된다라는 이 의미를 담아서 얘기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후일에 이 사도 요한이 깨닫게 되는 것이 성전된 자기 육체를 비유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의 말을 교묘하게 비틉니다. 뭐라고 그렇습니까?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여러분, 그러니까 이 거짓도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두 사람 이상의 일치된 증언이 있어야 그를 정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이상의 몇몇 사람의 일치된 증언조차도 찾을 수 없을 만큼 예수님은 의로우셨고 죄가 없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대제사장이 예수님의 죄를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육십 절이죠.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예수님에게 변호에, 자기를 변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니죠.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말 가운데 꼬투리를 잡아서 자기들의 주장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 침묵하고 아무 말씀도 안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이 주신 이 잔을 받기로 결단하셨죠. 그래서 구차한 변명, 살기 위한 그 어떤 예수님의 거기에 대한 변호라든지 자기의 주장을 일체 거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또한 성경을 이루기 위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모든 심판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공통적이고 일반적으로 반복적으로 표현되는 성경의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성경을 응하게 하려고. 마찬가지. 예수님은 이 모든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과정 동안 과거 수많은 선지자로부터 예언되었던 그 모든 성경의 말씀들을 이루시고 또 자신이 세상 가운데 비추셨던 그 빛과 그 모든 말씀들을 완전하게 이루셨음을 저와 여러분은 믿어야 합니다. 포기하신 것이 아니에요. 이루고 계신 거예요. 이제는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그냥 기다리고 계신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 죽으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전하게 수행하고 계시고 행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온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말씀은 없으시지만 당당하고 완벽하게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 가고 계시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란할 필요는 없어요. 원래 빈수레가 요란한 법 아니겠습니까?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그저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고 사람들의 말 속에 오르내리고 인정받는데, 여러분, 그런데 마음을 빼앗기다 보면 우리 또한 오늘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그 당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걸었던 길에 갈 수 있는 위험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소리는 없지만 어떻습니까? 믿음 안에서 굳고 담대하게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아가는 것, 끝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놓지 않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맡겨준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어요. 제자들도 다 떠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명자로서의 자신의 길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고 주님이 아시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육십이 절에 네가 찬송받으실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라는 대제사장의 질문에 드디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내가 그니라 라는 헬라어의 표현 ἐγώ εἰμι는 내가 누구이다, 나는 존재한다 라는 의미의 우리 비동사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헬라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동사 속에 주어의 모든 인칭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εἰμι라는 말 하나, 비동사 하나 속에 일반적으로 모든 것들이 포함되어 있었는데 예수님이 이 표현을 계속 반복해서 쓰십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일곱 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쓰세요. 그런데 이 의미들이 닿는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모세가 호렙산 불타는 떨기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누구라고 내가 증거하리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맞닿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스스로를 소개할 때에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있다. 이 무슨 말입니까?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과 동일한 권세와 영광을 누리신다는 말씀 아닙니까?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씀 아닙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늘구름을 타고 온다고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재림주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님, 하나님이신 자신을 드러낼 때 그들은 비로소 신성모독이라는 죄명을 씌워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던 목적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아이러니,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그토록 거짓으로 죽이려고 할 때는 죽일 죄목을 찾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그 진리를 밝혔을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있는 걸 보는 거예요. 세상이 얼마나 어두웠는지, 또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정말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이 옳은지 분명히 깨닫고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면서 묵묵히 그러나 담대하게 끝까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구원의 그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 우리는 정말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에게 맡겨준 싸움을 싸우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자녀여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 가운데서 정말 세상에 동화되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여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드러내는 오늘 하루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